할렐루야! 우리 주님의 은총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친교실에 계신 교우들께도 안부를 전합니다. 앞뒤 좌우에 있는 분들에게 이런 축복의 말을 좀 해주십시오. 당신의 미소 때문에 살맛이 납니다. 이렇게. 네. 그리고는 살짝 흘겨보시면서 셀폰 끄셨죠? 이렇게 한번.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요나서 이 장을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에서 그는 하나님의 니느웨로 가라는 명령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도망을 치다가 마침내는 물고기 뱃속에 갇혀 삼 일 밤낮을 보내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 물고기 뱃속이 상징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물고기 뱃속은 어떤 빛도 또 어떤 희망도 없는 곳입니다. 그곳은 죽음 같은 절망의 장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요나를 이 죽음 같은 절망 속에 던져 넣으셨는지 이해하는 그, 이해하는 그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도 살아가는 동안 이 죽음 같은 절망에 빠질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칠 수 없는 질병으로, 견디기 힘든 경제적 어려움, 가정을 뒤흔드는 위기로 우리의 삶이 물고기 뱃속에 갇힌 것 같은 절망 속에 빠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 의문을 갖습니다. 사랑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어째서 죽음 같은 절망 속에 빠지는 것을 허락하느냐는 것입니다. 그분이 사랑이시라면 그것을 허락하지 않아야, 빠지기 전에 건져주셔야 마땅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주님은 우리들이 죽음 같은 절망에 빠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시는 것일까요? 그 답을 얻기 위해서 먼저 우리는 본문의 마지막 절인 십 절을 한번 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이 장의 말미에 가서는 요나가 건짐을 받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구원을 얻지요. 왜 이때 구원을 얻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전에 무엇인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십 절 이전에 본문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모두 다 요나의 기도입니다. 어떤 기도였길래 이 기도가 끝나자 주님은 요나를 그 절망으로부터 건져주셨던 것입니까? 이 요나의 기도가 어떤 성격의 기도인가를 아는 것이 오늘 우리 설교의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요나의 기도가 어떤 것이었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 절과 육 절을 차례로 보시겠습니다. 이 절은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요나의 기도입니다. 그는 지금 자신이 어디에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스올의 뱃속에 있다고 합니다. 물고기 뱃속이 아니라 스올의 뱃속입니다. 스올은 유대인들의 관념 속에서 죽은 자들이 가는 장소입니다. 죽은 자들이 가는 그 어떤 곳, 그, 거기를 스올이라고 부릅니다. 육 절은 계속해서 이렇게 기도하죠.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랫도록 막았사오나. 지금 요나가 스스로 있는 곳을 가리켜 산의 뿌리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기 위에 뭐가 있다는 뜻입니까? 산이 있다는 뜻이죠. 그리고 땅이 자물쇠로 락을 해서 자기가 거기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막고 있다고 합니다. 묻혀 있다는 것이죠. 지금 요나는 자기가 어디에 있다고 고백합니까? 산에 의해서 덮인 곳, 무덤이 아닙니까? 지금 자신은 무덤에서 기도하고 있다, 그렇게 고백합니다. 일관되게 요나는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까? 죽었다, 그 말입니다. 죽었다. 나는 죽어서 스올로 내려갔고 나는 죽어서 무덤에 묻힌 자가 되었습니다. 요나의 기도는 한마디로 말하면 죽은 자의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생물학적으로 죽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지요. 그렇다면 뭐가 죽었다는 뜻입니까? 요나의 자아가 죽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다시스로 도망하고자 했던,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려고 했던 그 자아가 이제는 죽었다 하는 뜻이죠. 그 자아가 죽은 기도를 요나가 드리자 그 기도를 들으신 주님께서 그를 절망에서 건져 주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듣기를 원하시는 기도는 바로 자아가 죽은 자의 기도입니다. 자아가 죽은 자의 기도를 들으시려고 그를 절망으로 던져넣으셨고, 자아가 죽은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는 그를 절망에서 건져주셨던 것이죠. 그러면 주님께서는 새디스트가 아니신가요? 왜 사랑하는 당신의 자녀들이 죽는 것을 원하십니까? 자녀들의 자아를 왜 학대하고 마침내 죽이기까지 하시는 분처럼 그분은 보이는 것일까요? 그것은 주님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우리의 자아의 죽음, 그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아의 죽음에는 또 다른 목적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의 자아를 하나님께 양도해 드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말하기를 기독교 신앙의 핵심은 자아 양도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아 양도라는 말은 우리의 의지를 우리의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에게 드려서 그분의 뜻을 이루는 그분의 의지로 쓰이도록 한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자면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아버지여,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라고 했을 때의 그 상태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자아를 주님께 완전히 양도하여 드려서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의지가 되도록, 자아가 되도록 하셨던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주님께서 사람들을 태초에 창조하셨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구원 얻은 백성이 도달하게 되는 모습입니다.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구원이라는 것은 단지 우리가 죽어서 천국이라는 유토피아로 이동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자아가 그분에게 완전히 양도되어 그분과 아무런 갈등을 일으키지 않는 상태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의지와 하나님의 의지가 충돌하지 않기 때문에 함께 거하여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태. 이 상태를 성경은 화목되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평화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요? 우리의 의지가 그분의 의지와 충돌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의지가 여전히 우리의 뜻을 이루기 위한 것으로 남아있다면 하나님과 우리의 의지가, 하나님의 의지와 우리의 의지가 충돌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그분과 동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분이 없는 곳에 가서 내가 왕되고 내가 하나님 되는 곳으로 가서 거할 수밖에 없는데 그곳을 성경은 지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아 양도는 기독교 신앙인이 가질 수 있는 일종의 교양, 성숙하는 과정에서 겪으면 유익한 어떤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아 양도를 경험하지 않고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사실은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자아 양도를 경험하지 않고는 하나님과 화목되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아의 죽음이 목적하고 있는 곳은 바로 이 자아 양도의 자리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말하기를 피조물이 자기 본성에 어긋나는 이 자아 양도의 일을 받아들일 때에라야 비로소 아담의 타락을 최대한 상쇄시킬 수 있으며 멀리 떠나온 낙원을 향해 전속력 후진을 감행할 수 있다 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자아 양도를 해야만 전속력으로 다시 후진해서 우리가 떠나왔던 그 에덴 동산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자아 양도를 경험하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일 자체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문제는 씨에스 루이스가 그 자신도 지적했다시피 이것은 인간의 본성이 아닙니다. 우리 자연인은 자아를 양도하는 것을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이것을 임마누엘 칸트라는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쾌감을 느끼지 않는 한 타락한 피조물이 최대한 의지를 발휘하여 행할 마음을 먹지 않는 옳은 행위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곧 자기 양도의 행위이다. 불쾌감을 느끼지 않는 한, 누가 압력을 가해서 그 압력에 내가 굴복되지 않는 한은 절대로 스스로는 절대 하지 않는 일이 있는데 쉽게 말하면 자기 고집을 꺾지 않는 일이다. 자기 고집을 꺾는 것이다. 이 말이죠. 자기 뜻을 포기하는 것이다. 자기의 의지를 남에게 맡기는 것이다. 이것은 우리가 죽기보다 싫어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스스로 하는 일은 거의 없고 이런 일이 있는 경우는 어찌 할 수 없이 할 수밖에 없어서 하게 되는데 좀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군대에 가는 것, 한국에서 그걸 예로 들 수 있겠죠. 스스로 군대 가고 싶어 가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마지못해 가는 것이죠. 많은 경우 원하지 않는데도 법이 정하고 있으니까 가는 것이죠. 불쾌함을 느끼지 않고는 절대로 스스로 하지 않는 일, 그것이 자기 양도의 행위입니다. 우리 인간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제정신으로 내게 선택권이 있는데 하나님께 자기를 양도해드리는, 자아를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다는 뜻입니다. 그럼 어떤 경우에만 우리는 우리의 자아를 하나님께 양도해드립니까? 우리가 죽을 때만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아가 죽음을 경험했을 때만 죽은 자아를 아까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죽어버린 자아를 붙들고 죽어버린 의지를 붙들고 아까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죽어야만 넘겨드릴 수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아가 죽는 절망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아의 죽음은 자아 양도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죽은 자아를 주님께 넘겨드리면, 그래서 양도하면 그것으로 끝일까요? 기독교 신앙의 놀라운 점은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의 죽은 자아가 하나님께 양도되면 놀랍게도 하나님 안에서 그때에서 오히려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 사실을 바울은 고린도전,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옛 자는 죽었으니 보라 새 자가 태어났도다. 성령으로 말미암는 거룩한 새로운 자아가 탄생하였도다. 그런 뜻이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도 이 진리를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누구든지 자아가 죽으면 살 것이요 자아를 죽지 않으려고 하면 멸망할 것이다. 예전에 죽어야 사는 여자라는 제목의 영화가 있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존재는 죽어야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자아가 죽으면 부활합니다. 우리의 자아가 죽지 않으면 멸망합니다. 자아의 죽음 없이는 자아의 부활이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옛 자아가 죽지 않고는 새 자아가 태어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절망은 자아가 죽으면 끝이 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구약의 요나와 거의 흡사한 인물 한 사람을 찾으라면 누구를 들 수 있을까요?
예수님도 당신의 삼 일간의 무덤 속에서의 시간을 요나의 그 배, 물고기 뱃속에서의 시간과 비유하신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 역시 동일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은 정확히 요나의 경험을 하였고 요나의 죽음과 부활을 다 경험해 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요나는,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매일 아침 나는 죽노라. 무엇이 죽는다는 말입니까? 그의 옛자아가 죽는다는 말입니다. 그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나의 경험을 이미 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을 보면 사도 바울이 한 요나의 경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 장면은 사도 사울이 바울이 되기 이전에 사울이 다메섹 가던 길에 주님을 만난 장면입니다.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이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지금 사울은 갑자기 빛 한 점 없는 캄캄한 어둠 속에 갇혀버렸습니다. 얼마 동안요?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니라. 삼 일 동안입니다. 그 삼 일 동안 아무것도 보지 못했을 뿐 아니라 물 한 모금 마실 수 없을 정도의 철저한 절망 속에 빠졌습니다. 이때까지 열심히 살아온다고 했던 자신의 전 생애가 모두 하나님을 거역하고 하나님을 떠나 전속력으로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것임을 그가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 비참하고 비통스럽고 처절한 경험 속에서 그는 물 한 모금 들이키지 못하고 죽음 같은 절망의 시간을 보냅니다. 그 시간 동안 그는 무엇을 하였습니까? 다음 구절을 보시면 주께서 아나니아에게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 집에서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자를 찾으라. 저가 무엇하는 중이다? 기도하는 중이다. 그 삼 일 동안 사울은 금식하면서 기도를 드렸습니다. 이 기도가 무슨 기도였을까요? 어떤 기도였을까요? 누구의 기도였을까요? 그것은 요나의 기도이며 죽은 자의 기도였습니다. 자아가 죽은 자의 기도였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고 달려가던 옛 자아가 철저하게 죽는 기도였습니다. 삼 일 동안 그 자신의 교만하고 오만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모든 옛 자아가 깨어지고 부서지고 불타고 철저하게 사라져서 죽은 자아가 되어 죽은 자의 기도를 지금 그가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자아가 죽자, 그리고 그의 모든 의지가 하나님께 다 양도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는 빛 가운데서 부활하게 된 것입니다. 즉시 사울의 눈에서 아나니아의 기도가 끝나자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빛을 발견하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새로운 자아를 가진 백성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뜻이죠. 사울은 정확히 요나의 죽음과 요나의 부활을 경험하고 그래서 새 자아를 가진 사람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므로 자아의 죽음은 새로운 요나를 탄생시키고 새로운 바울을 탄생시킵니다. 우리가 새로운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려면 자아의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절망은 언제 끝이 납니까? 우리의 옛 자아가 죽는 그 순간에 끝이 납니다. 고난이 끝나지 않아도 자아가 죽으면 절망은 끝이 납니다. 요행이 고난이 끝나도 자아가 죽지 않으면 절망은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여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자아가 여전히 살아있는데 고난이 끝났다고 해서 어떻게 절망이 끝날 수 있겠습니까? 절망은 옛 자아가 느끼는 것인데 그 옛 자아가 죽어버렸고 새 자아로 다시 태어난 사람이 어떻게 절망 속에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인생의 문제는 고난이 언제 끝나느냐가 아니라 내 자아가 언제 죽느냐 하는 것입니다. 빨리 이 고난이 끝나야 내가 좀 절망을 벗어버리고 편하게 살 텐데, 그것이 해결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빨리 나의 옛 자아가 죽어야만 절망을 떨치고 새 자아로 살아날 텐데, 그래야만 절망이 끝날 텐데, 그것이 우리의 진짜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외적인 고난이 언제 끝나느냐, 어떻게 끝나느냐에 주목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옛 자아가 언제 죽고 포기되고 그래서 하나님께 온전히 넘겨드려질까, 그것을 주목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전 과기처 장관이셨던 정근무 박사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천구백칠십사 년에 당신의 열 살 난 아들이 만성 신장염으로 앞으로 오 년밖에 살 수 없을 것이라는 선고를 받습니다. 그때로부터 그 아들이 죽기까지 거의 이십 년에 이르는 시간을 입원과 수술과 기나긴 치료와 퇴원을 반복하는 죽음같이 고통스러운 절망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당신 자신의 신장도 아들에게 이식했건만 그것도 결국에는 적응하지 못하여서 아들은 두 번이나 자살을 기도하고 몸이 좀 회복되어서 시도했던 모든 것들이 건강이 다시 나빠지면서 다 무로 돌아가는 그런 고통스러운 시간을 반복했습니다. 아들이 병을 얻을 즈음에 시작했던 신앙생활은 남은 기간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분이 다니셨던 교회가 성령 세례를 강조하는 교회였던 것 같습니다. 아들로 인해서 여러 교우들이 집에 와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는데 그들이 이 정근모 박사에게 성령 세례를 받아야 합니다. 그렇게 강조를 했던 모양입니다. 근데 이분은 늘 생각하기를 나 같은 지성인이 어떻게 울고불고 하면서 성령 세례를 받나? 예수님이 받으신 것처럼 비둘기처럼 점잖한 세례를 받으면 모를까? 그래서 기도하기를 주님, 저도 성령 세례를 받기는 받되 좀 점잖하게 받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드렸답니다. 그런 와중에도 아들의 건강은 좋아졌다가 나빠졌다가 하기를 끊임없이 반복하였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어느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다가 그분의 마음속에 갑자기 이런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금모야, 네가 너의 아들로 인해서 나에게 단 한 번이라도 감사한 적이 있느냐? 네? 아들로 인해서 제가 감사를 해야 한다고요? 아니, 아들을 인해서 감사를 하려면 저처럼 초등학교 시절부터 유학 시절까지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고 장관에, 총장에, 한국을 대표하는 세계적인 과학자에 이런 아들이어야 우리 부모님이 하셨던 것처럼 자랑스러워하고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지. 이 아이는 철들기 전부터 불치병에 걸려서 부모 가슴에 이렇게 못을 박는데 어떻게 이 아들로 인해서 제가 감사를 할 수 있습니까? 그런 원망이 마음에서 터져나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이 그의 마음속에 이런 음성을 들려주셨습니다.
너의 그 아들이 아니었다면 너처럼 교만한 사람이 나를 믿었겠느냐? 너의 아들은 지금 너의 십자가를 대신 지고 가고 있는 것이다. 너를 위하여 그 십자가를 지고 가고 있는 것이다. 주님의 그 음성을 듣자 정근모 박사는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은 것 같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는 흐느낌으로 시작된 기도가 예배가 끝날 때쯤엔 통곡으로 바뀌었습니다. 모든 교인들이 그를 지켜보는 것도 아랑곳하지 않고 그는 통곡하며 하나님께 회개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드렸다고 합니다. 주님, 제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제 생명도 주님의 것입니다. 제 아들도 주님의 것입니다. 이제는 그 어느 것도 제 것이라 하지 않고 제 것처럼 여기지 않겠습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그제서야 이 정근모 박사는 죽은 자의 기도를 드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남은 생애를 자아가 죽은 자의 기도를 드리며 주님에게 드려진 인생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Rise Up Korea라는 청소년 복음화 운동을 주도하고 있는 정근모 박사는 어느 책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세계의 역사, 민족의 역사, 개인의 역사를 섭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우주의 절대자이신 그분의 사랑을 나는 누구보다 많이 받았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당신의 일꾼으로 삼으시기 위해 때로는 고통을 주시고 때로는 용기를 주신다. 그분은 나의 전부, 나의 모든 것이다. 하나님께서 정근모 박사에게 죽음 같은 절망을 허락하신 이유는 그분의 옛자아가 죽고 하나님 안에서 다시 부활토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요나에게 물고기 뱃속을 허락하신 것도 그의 옛 자아가 죽고 새 자아로 부활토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죽음 같은 절망을, 캄캄한 어두움을 허락하신 이유도 그의 옛 자아가 죽고 새 자아로 부활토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들의 인생에 죽음 같은 절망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의 기도는 어떤 기도입니까? 자아가 살아있는 자의 기도입니까? 아니면 자아가 죽어 주님께 드려진 자의 기도입니까? 죽은 자의 기도로 부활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과 은혜의 주님, 요나처럼 우리도 옛 자아가 죽는 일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절망을 끝내고 새로운 소망 가운데 부활한 새 자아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